So now you're here again, knocking at my door. A little too late for, I'm sorry for. The lights went out cause you kept cutting the cord. And I started to fade into your gray. See, I finally opened up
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강원도에 왔어요. 강원도 깊은 산속에 왔고 지금 계곡 앞이에요. 예, 계곡 앞에 왔는데 어, 조금 들어가야 된대요. 조금 트레킹을 하고 그 다음에 정말 근사한 계곡이 있답니다. 그러면 지금 저 지금 심장이 막 뛰거든요. 함께 가보도록 할게요. 네, 고고. 그쵸? 와, 형 여기 너무 좋은데요? 와, 나 지금 여기도 감탄인데 지금. 와, 지금 여기는 트레킹을 좀 해야 된대요. 그래가지고 지금 어, 오늘은 스틱까지 챙겼어요. 왜냐면 저번에 계곡 갔을 때 느낀 건데 아, 굉장히 미끄럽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위험할 것 같아서 스틱도 챙기고 지금 트레킹, 계곡 트레킹 하고 있어요. 네. 어, 아, 오늘 가방 진짜 무겁게 쌌거든요. 네, 아, 소주도 겁나 많이 들고 왔어요. <laughs> 와, 계곡 앞에서 소주가 모자라면은 와, 진짜 화가 나더라고. 화가 나. 예. 그러니까 겪어본 분들은 알 거예요. 와, 대박이다. 보이세요? 야, 와, 이거 되게 좋, 되게 좋은데? 와, 역시 이쁜 걸 보려면 깊이 들어와야 돼, 깊이. 예. 이쁜 거 보려면은 몸이 힘들어야 됩니다. 아니면 돈을 많이 쓰든가. <laughs> 근데 저는 어, 몸이 힘들겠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이게 힘들어도 보람이 있어요. 이 백패킹, 네. 자연과 함께하는 백패킹. 와, 대박이다. <laughs> 어, 보실래요? 와, 진짜 근사하죠, 진짜. 와, 저기 막, 막 작은 미니 폭포? 그런 데서 물도 떨어지고 있어요. 와, 이게 너무 근사하네. 대박입니다, 대박. 네. 현재까지 대박. 네. 그러면은, 어, 좀 트레킹, 트레킹 좀 해볼게요. 네.
와, 아, 땀이 좀 나네요. 예. 아무리 시원한 계곡 와도 아, 땀은 좀 나는 것 같아요. 아, 우와. 와, 물이 엄청 많네요, 여기. 아, 와, 진짜 근사합니다. 진짜 근사해. 여러분 보이세요? 나 실화냐, 실화 여기? 예? 실화입니까? 와. 그럼 카메라 끄고 어, 좀 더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지금 저기 뒤에 건너야 되나 봐요, <laughs> 지금. 그래서 제가 한번 들어가 볼게요. 꽤 깊어요. 네, 꽤 깊은데. 와, 와, 오, 우와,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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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추워. 어. 제 가방이 지금 뜨죠? 비결이 뭘까요? 삼 분 뒤에 공개됩니다. <laughs> 와, 대박이네. 아, 아, 아. 야, 기가 막히네. 기가 막혀, 여기. 아, 너무 좋다. 싫어? 여긴 물살이 좀 세대요. 아, 아, 물살 좀 세네, 여기. 오, 오, 세네. 어. 지금 물살 너무 세가지고 카메라 꺼야 되겠어요. 못 움직여, 못 움직여, 지금. 어. 와, 계곡물은 무섭습니다. 물살이 엄청 세요. 와, 쓰러질 뻔했어, 쓰러질 뻔했어, 쓰러질 뻔했어. 와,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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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아.
후. 아, 아름다운 것을 보기란 아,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제가 지금 어디 있게요? 박지에 도착했습니다. 아, 저기 술 먹은 분 한 분 계시네요. 네, 술, 술 드신 분 한 분 계셔. 자, 어제 많이 보던 분이죠? <laughs> 오늘은, 어, 오늘은 지금, 어, 족발요정 지선이야. 그리고 우리 떡관종 리우형. <laughs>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떡관종이에요.
<laughs> 어, 아시겠지만, 어, 저도 좀 관종이에요. 저도 관종인데, 어, 저분들은 저보다 더합니다. 예. 전 그냥 좀 귀여운 정도? 예. 아, 그러면은, 어, 우선 가방 좀 내려놓고, 어, 뭐 좀 해야 되겠어요. 예. 자, 좋은 경치에 오면은, 자, 우리 W 필름, 우리 애청자님들, 제가 뭘 할 것 같아요? 예? 아시죠, 이제? 오늘은 좀 특별하게, 어, 물 안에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와, 엄청 깊네, 여기. 와. 자, 낭만 타임, 낭만 타임, 짠! 아! 죽이네. 응? 오. 오! 와, 여기 물살이 엄청 세. 볼래요? 와. 움직여, 움직여. 알죠, 이거? 어. <laughs> 아, 너무 좋다, 여기. 진짜. <coughs> 어, 제가 어제 술을 많이 먹었는데 지금, 지금 사십팔 시간 취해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래도 제가 오늘 좀 일찍 자고 잠 많이 자가지고 술은 깼는데, 아, 뭔가 간은 안 깬 것 같은 그런 느낌? <laughs> 아, 아, 너무 이쁘죠? 그러면은 우선, 어, 타프? 예, 타프 치고, 어, 제대로 한번 낭만타임 한번 기가 막히게. 오늘 안주들이 기가 막힙니다. 예, 기가 막혀서 한번 그렇게 낭만타임 시작해 볼게요. 예. 그럼 카메라 끄고, 어, 타프부터 치겠습니다.
Just one looking at you open up my eyes, and I'll stay with you forever all the time. And I'm stepping out to leave it all behind. I'm confident your love will be my side. Just one looking at you open up my eyes, and I'll stay with you forever all the time. And I'm stepping out to leave it all behind.
자, 제가 아까 전에 계곡 건널 때 제 가방이 떴죠? 어, 대충 계곡 백패킹 한 분들 눈치는 챘을 거예요. 왜 떴냐? 아, 보여줄까요? 아까 제가 들어갈 때 어, 이원이 침낭 다 젖겠네 이랬죠? 근데 안 젖지. 내가 누구냐? 어? 원희필름 아닙니까? 잠깐만. 짜잔. 김장비늘. 예. 계곡 갈 때는 패킹. 이거 인터넷에서 한 천오백 원, 이천 원 하거든요? 김장비늘 사가지고 이렇게 패킹하면 안 젖어요. 참 슬기로운 세상. 네. <laughs> 아, 지금 저는 양양에 나와 있습니다. 네, 양양에 지금 참치집에 왔어요. 네. 참치집에 왔고 지금 우리 실장님 머리 스타일 죽여요. <laughs> 아, 저랑 요즘에 친해진 리우 형이고요. 네. 그러면 참치가 될 때 동안 가만히 있을 수 없죠. 뭘 해야 되겠어요, 우리 여러분. 네? 낭만 타임 해야죠. 네? 낭만 타임. 자, 아. 와, 기가 막힙니다. 네. 여기 진짜 좋지 않아요? 자, 여기가 참치 맛집이라고 하는데 맞나요?
네, 맞습니다.
<laughs>
음. 어, 데코가 좀 늘었어. 대, 대칭으로 늘었네.
그치? 그치?
오, 오, 많이 올려준다.
오,
이 집 푸짐하다, 되게.
아이, 그럼.
집에서 운다 이제 형.
아니, 나 오늘 다 쓸라고 갖고 왔어. 큰맘 먹고.
어.
아, 진짜로. 너네랑 즐기려고. 아이씨.
박살난다.
이왕 먹는 거 맛있게 먹어야지.
이거 먹으면 맛있어요? 금, 금, 금가루 뿌리나? 몰라, 먹어봐야 되겠다.
그, 그렇게 맛은 막 안 나더라고, 근데 솔직히.
맛이 없어.
금 맛이 별로 안 나.
진짜 금이다, 색깔이.
그건 금박이잖아 이거.
음, 식용금.
응.
응. 야, 대박이네. 미쳤다 이거. 아,
짠, 고생하셨습니다.
짠.
참치가 금참치입니다. 금참치.
아, 와사비.
네. 금참치에 와사비.
아. 어, 와사비.
오, 와사비.
음, 맛있다.
금장인?
금장인.
금장김치?
금장김치.
오,
금오린.
장난 아니야.
대박이다.
너무 이쁘다.
오늘을 위해 쏜다, 쏜다, 쏜다.
어.
김리호가 쏜다, 쏜다, 쏜다.
아, 기가 막히네. 아. 자, 지금 리우 형이 어, 금? 네. 금소주, 금소주 만들어줬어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네.
너무 이쁘다.
아, 대박이네.
너니 먹어. 금주가 숙취에도 좋대.
아,
그 파는 사람이 그러더라고. 아니긴 하겠지. 좋겠어, 숙취에 금에.
금주가 숙취에 좋대요. 예.
파는 사람이 그랬어.
판 사람이 그랬대요. <laughs> 또 사겠네, 이거. <laughs> 자, 보이세요? 금? 아, 금주 한 입, 경치 한 입, 참치 한 입. 음. 아, 참치 대박이네.
이거 뱃살이 좀 더 맛있다.
계곡에서 참치 드신 분.
그때 갖고 간 거. 그건 뱃살.
음.
이거는 그냥 참치.
음. 와사비. 음. 자, 갑니다. 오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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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앞에 제가 보여드릴까요? 갑니다. 오, 잠깐만. 아, 반대구나. 여기로 해야 되네. <laughs> 씨. 아, 아, 어, 왜 일로 가지? <laughs> 잠깐만. 어. 오. 오, 잠깐만. 오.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어, 잠깐만. 오. 아! 오, 야! 어, 어.
자, 저희는 지금 어, 소주를 찾아 떠나는, 네. <laughs> 아, 리오와 원희입니다. 네. 와, 여기 수심 진짜 깊다. 와, 진짜 깊네. 형 진짜 깊은데 여기? 와. 지금 비 맞은 생지죠? <laughs> 그래서 지금 물놀이 엄청 신나게 하고, 지금 타프가 좀 쳐져가지고 어, 타프 좀 탕탕하게 하고, 이거 아시죠? 네. 모기장. 네. 모기들이 지금 이제 슬슬 오는 것 같아서 어, 저녁에는 모기장을 꼭 쳐야 돼요. 네. 그래서 제가 쓰는 거는 백컨트리 제품이고요, 둘 다. 그래서 어, 벌레가 더 끓기 전에 모기장 치고 어, 그 다음에 저녁 식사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기장 완성! 네. 아이고, 지금 <laughs> 밤 되니까 모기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모기장 지금 다 쳤어요. 이렇게 보이시죠? 네. 다 쳤고, 어, 이제 슬슬 저녁 먹을 준비 해볼게요. 네. 자, 안녕하세요. 지금 엄청 젖었죠? 지금 밖에서 물놀이 엄청 열심히 하고, 어, 지금 배고파가지고 들어왔어요. 배고파서 저는 먼저 들어왔고, 어, 오늘 먹을 거는 순대예요. 네, 피코크 순대인데, 어, 오늘은 이걸 한번 가져와 봤어요. 이게, 어, 바로쿡이라는 거래요. 그래서 이게, 어, 열이 나는 그런, 그런 가루 같은 게 들어있고요. 어, 이거는 지퍼팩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지퍼팩 안에다가, 어, 순대 넣고, 그리고 이거, 어, 가루 같은 거, 액체 가루, 어이구, 어, 예, 뭐가 막 이렇게 나오네요. 네. 이거를 넣은 다음에 물을 조금 부으면은 익는데요. 이게 근데 원래 익어 있는 거긴 한데 좀 따뜻하게 먹으면 맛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 정도? 그러면 이게 따뜻해진다고 하네요. 이렇게. 오, 오, 깜짝이야.
아, 지금 일어났는데 하, 또 비가 오네요. 예. 아, 보시면은, 아, 큰일 났네. 지금 계곡인데, 아, 빨리 철수할게요. 철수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아, 아우, 날파리네. 네? 내가 꼬신 건 알아가지고 <laughs> 날파리가 끼네. 예. 아, 오늘은 어, 강원도 양양에 있는 계곡이에요. 예, 계곡이고, 어, 제가 여기서 오늘 한 줄 총평? 오, 잠깐만. <laughs> 오, 잠깐만요. 한 줄 총평 해볼게요. 예. 어, 우선은 제가 공개는 안 해요. 공개는 안 하는데, 왜 안 하냐면은 제가 나중에 영상에서 알려드릴게요. 이게 공개를 하면은 박지가 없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굉장히 죄송하게 생각은 하는데, 그래도 부득이하게 공개를 못하는 점 이해를, 네, 어, 부탁드리고요. <clears throat> 우선 장점, 단점. 음, 장점 뭐 말할 거 없죠. 네, 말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장점은 그냥 이런 경관, 경치 없어요. 네. 근데 전 죄송스럽게 느끼고 갑니다. 네, 느끼고 가고, 단점 없어요. <laughs> 진짜 없어요. 뭐 화장실 없는 거? 네. 근데 그거는 뭐 백패킹 하는 분들은 뭐 당연히 다 알고 있는 거니까. 네. 아, 그 정도까지만 말씀드리고 싶고, 지금 하늘이 너무 아름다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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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집에 가기 너무 가기 너무 싫습니다, 진짜. 네. 그래도 가야죠. 이래야지. <laughs> 네? 이래서 차에 기름 넣어야죠. 네. 그러면은 이번, 어, 양양, 양양 계곡 백패킹 이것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굉장히 즐거웠어요. 네.